억울해. 너무 억울해. 이렇게 구질구질하게 살다 가면 안 돼. 뒤지더라도 럭셔리하게 살다 가자. 호텔. 호텔 가자. 나도 호텔 가서 호캉스 하다가 투신하는 거야. 오케이! 아! 아줌마, 저 이 방 뺄게요. 아니요, 방 빼겠다고요. 다시는 저한테 전화하지...
여보세요?
어, 아주머니 안녕하세요.
어, 왜?
잘 지내셨어요? <laughs> 예. 저 아주머니 제가 사정이 있어서 이 방을 좀 빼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
어휴, 고마워.
아니요, 아유 그동안 감사했습니다.
그렇지 않아도 들어오고 싶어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.
이- 저기 혹시 지금 보증금이 남아 있을까요?
글쎄.
아, 아 침대 좋다. <laughs>